안녕하세요. 오늘의 사연 오사연입니다. 여러분의 실화를 각색하여 사연을 들려드립니다. 등장인물들은 모두 가명을 사용하였습니다. 그럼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지난 삼십여 년간 가슴 깊이 묻어두었던 이야기를 처음으로 털어놓으려고 합니다. 혹시라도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라며 또한 제 마음의 짐을 조금이라도 덜어내고 싶어서 이렇게 글을 씁니다. 저는 언니와 한 살 터울입니다. 어려서부터 우리 자매는 모든 면에서 정반대였어요. 언니는 어머니가 천사 같다고 하실 정도로 예쁜 외모에 조용하고 여성스러운 성격, 게다가 공부도 정말 잘했습니다. 반면 저는 솔직히 말하면 외모는 그냥 평범했고 성적도 중간 정도였어요. 하지만 저에게는 다른 무기가 있었습니다. 바로 밝고 긍정적인 성격이었죠. 인생 즐겁게 살자가 제 모토였고 어떤 어려운 일이 생겨도 웃으면서 헤쳐나가는 타입이었어요. 친구들은 저를 에너지 덩어리라고 부르기도 했죠. 어머니는 늘 언니를 자랑스러워 하셨어요. 우리 큰딸은 공부도 잘하고 예쁘기까지 해서 앞으로 좋은 대학 가서 좋은 남자 만나 행복하게 살 거야 라고 하시면서요. 반면 저에게는 너는 공부는 안 되니까 일찍 시집이나 잘 가라는 말씀을 자주 하셨죠. 상처받을 법도 했지만 저는 그런 말에 크게 개의치 않았어요. 제 나름대로의 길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고등학교를 졸업할 무렵 언니는 정말로 서울에 있는 좋은 대학에 합격했습니다. 온 가족이 기뻐했죠. 저는 대학에 갈 생각은 없었어요. 솔직히 성적도 그렇고 집안 형편도 언니 대학 등록금 대느라 빠듯했거든요. 대신 저는 다른 길을 선택했습니다. 어려서부터 장사하는 걸 좋아했어요. 학교 축제 때도 먹거리 장사를 해서 용돈을 벌었고 사람들과 이야기하면서 물건을 파는 게 재미있었거든요. 그래서 동대문 도매시장에서 옷장사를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좌판에서 시작했어요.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시장에 나가 물건을 떼어오고 하루 종일 서서 장사를 했죠. 힘들었지만 행복했어요. 제가 고른 옷을 손님들이 좋아해 주시고 매출이 조금씩 늘어나는 걸 보면 정말 뿌듯했거든요. 언니는 대학 생활을 만끽하고 있었어요. 가끔 집에 올 때마다 서울 이야기를 신나게 해주곤 했는데 그 모습이 정말 예뻤어요. 저도 언니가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니 기뻤습니다. 그런데 언니가 대학교 삼 학년이 되던 해 여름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날도 평소와 다름없이 장사를 마치고 집에 들어왔는데 언니가 방에서 혼자 울고 있었어요. 처음에는 연애 문제인가 싶어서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언니, 남자친구랑 싸웠어? 라고 물었는데 언니가 갑자기 더 심하게 울기 시작하는 거예요. 한참을 달래고 나서야 언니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나 임신했어. 그 순간 정말 머리가 하얘졌어요. 언니는 계속 울면서 하룻밤 실수였는데 이런 일이 생길 줄 몰랐어라고 했죠. 남자친구는 이미 연락이 안 된다고 했어요. 저는 당황스러웠지만 언니를 진정시키려고 괜찮아, 해결 방법이 있을 거야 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언니는 고개를 저으며 아이는 절대 지울 수 없어. 그건 안 되라고 했어요. 그때 저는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랐어요. 언니는 아직 대학생이고 혼자서 아이를 키울 수도 없는 상황인데 그렇다고 아이를 지우는 것도 거부하고 정말 막막했죠. 며칠 동안 언니는 계속 울기만 했어요. 밥도 제대로 못 먹고 잠도 못 자고 보는 제가 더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는 언니에게 제안했어요. 언니, 내가 아이를 키울게. 언니는 놀란 듯 저를 쳐다봤어요. 뭐라고? 내가? 응, 내가 키울게. 내 아이로 해서. 언니는 대학 마저 다니고 좋은 곳에 취직해서 행복하게 살아. 언니는 그런 게 가능하냐고 사람들이 뭐라고 할 거냐고 했지만 저는 이미 마음을 굳혔어요. 언니의 인생을 망칠 수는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결국 언니는 휴학을 하고 집에서 출산을 했습니다. 물론 동네 사람들에게는 제가 임신했다고 했죠. 어떤 남자와 사귀다가 결혼도 못하고 임신했다는 식으로 소문이 났어요. 사람들의 시선이 곱지 않았지만 저는 신경 쓰지 않았어요. 이천이 년 봄 건강한 사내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제가 준호라는 이름을 지어줬어요. 준수하게 자라서 호방한 사람이 되라는 뜻이었죠. 정말 예쁜 아기였어요. 언니를 닮아서 눈이 크고 이목구비가 또렷했거든요. 처음 품에 안았을 때의 그 느낌을 아직도 잊을 수 없어요. 비록 제가 낳은 아이는 아니지만 그 순간부터 준호는 제 아들이었습니다. 언니는 출산 후 몇 주 동안 아이를 돌보더니 곧 서울로 돌아갔어요. 미안해, 그리고 고마워라는 말만 남기고요. 그때부터 저는 정말로 혼자서 준호를 키우기 시작했습니다. 미혼모로 아이를 키우는 게 얼마나 힘든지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모를 거예요. 새벽에 일어나서 분유를 타주고 기저귀를 갈아주고 그러고 나서 시장에 나가 장사를 해야 했어요. 준호는 시장 한쪽 구석에 요람을 두고 키웠죠. 주변 상인 언니들이 많이 도와주셨어요. 제가 물건을 떼러 갈 때는 준호를 봐주시고 우유값이나 기저귀값이 부족하면 몰래 도와주시기도 했죠. 정말 고마웠어요. 하지만 무엇보다 힘든 건 경제적인 문제였어요. 혼자서 벌어서 아이를 키우고 집세를 내고 생활비를 대기에는 턱없이 부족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정말 안 먹고 안 쓰며 살았어요.
아이 분유값과 기저귀값을 아끼려고 밤늦게까지 일하고 주말에도 쉬지 않고 장사했죠. 준호가 세 살 되던 해 언니에게서 연락이 왔어요. 결혼한다는 소식이었죠. 서울에서 만난 괜찮은 남자와 선을 봐서 결혼하게 되었다고 했어요. 저는 언니를 축하해줬어요. 정말 마음에서 우러나온 축하였어요. 언니가 행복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거든요. 결혼식 날 언니는 정말 아름다웠어요. 웨딩드레스를 입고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니 제가 다 뿌듯했죠. 준호도 저와 함께 결혼식에 갔는데 사람들은 이모가 데려온 아이라고 생각했어요. 언니는 준호를 한 번도 안아보려 하지 않았어요. 결혼 후 언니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어요. 좋은 집에 시집가서 여유로운 생활을 하게 되니 과거의 일들을 모두 잊고 싶어하는 것 같았어요. 저와 준호는 마치 존재하지 않는 사람들처럼 취급받았죠. 그렇게 저는 정말 악착같이 살았어요. 준호 하나만큼은 제대로 키우겠다는 일념으로요. 장사는 점점 잘 되었어요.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일하다 보니 단골 손님도 많이 생겼고 나중에는 작은 가게까지 차릴 수 있게 되었거든요. 하지만 번 돈은 모두 준호를 위해 썼어요. 준호가 학교에 들어갈 때는 다른 아이들에게 뒤처지지 않도록 학용품도 좋은 걸로 사주고 옷도 깔끔한 걸로 입혔어요. 그리고 공부를 잘할 수 있도록 학원도 보내고 과외도 시켰죠. 저는 정말 모든 걸 포기했어요. 새 옷 한 벌 사는 일도 없었고 미용실에 가는 일도 거의 없었어요. 친구들과 만나서 수다 떨거나 여행 가는 일도 없었죠. 오직 준호를 위해서만 살았어요. 연애? 그런 건 꿈도 꿀 수 없었어요. 아이 딸린 여자를 좋아해줄 남자도 별로 없었고 설사 있다고 해도 준호가 상처받을까봐 감히 생각도 못했거든요. 그렇게 키운 준호는 정말 자랑스럽게 자라줬어요. 공부도 잘했고 성격도 착했어요. 친구들과도 잘 지내고 저에게는 항상 고마워하는 마음을 표현했죠. 엄마, 나 때문에 고생 많이 하시죠? 커서 꼭 보답할게요. 이런 말을 할 때면 가슴이 벅찼어요. 힘들어도 견딜 수 있는 이유였죠. 준호는 고등학교 때부터 법조인의 꿈을 키웠어요. 엄마처럼 힘없는 사람들을 도와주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더욱 열심히 공부했고 결국 서울대 법대에 합격했어요. 대학 등록금은 정말 큰 부담이었지만 저는 기꺼이 댔어요. 가게 일을 더 늘리고 밤늦게까지 일해서 준호 학비를 벌었죠. 준호는 대학을 졸업한 후 사법고시에 합격했어요. 그리고 유명한 로펌에 들어가서 변호사가 되었죠. 정말 자랑스러웠어요.
변호사가 된 준호는 정말 많은 돈을 벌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저에게 온갖 효도를 다했죠. 먼저 넓고 좋은 집을 사줬어요. 엄마, 이제 좁은 집에서 사시면 안 되죠. 저 때문에 평생 고생하셨는데 라고 하면서요. 그리고 가게 일도 그만두라고 했어요. 대신 용돈을 넉넉히 주겠다고 하면서요. 처음에는 괜찮다고 했는데 준호가 워낙 간곡히 부탁해서 결국 가게를 정리했어요. 여행도 보내줬어요. 평생 여행 한 번 제대로 못 가본 저를 위해 해외여행까지 보내주더라고요. 정말 꿈만 같았어요. 엄마가 저를 혼자 키우시느라 얼마나 고생하셨는지 아니까요. 이제라도 편하게 지내세요. 이런 말을 들을 때면 그동안의 모든 고생이 다 보상받는 느낌이었어요. 그런데 그렇게 평화로운 날들이 오 년 정도 지났을까요? 어느 날 갑자기 언니에게서 연락이 왔어요. 이십 년 넘게 연락도 없던 언니가 말이에요. 처음에는 반가웠어요. 언니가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궁금했거든요. 그런데 만나보니 언니의 몰골이 말이 아니었어요. 예전에 그 우아하고 아름다웠던 모습은 온데간데없고 초췌하고 지쳐 보였어요. 알고 보니 남편이 사업에 실패해서 엄청난 빚을 지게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집도 날리고 차도 빼앗기고 지금은 월세방에서 간신히 버티고 있다고 했어요. 정말 미안한데 도움이 필요해서 왔어. 저는 당연히 도와주려고 했어요. 언니니까요. 비록 이십 년 동안 연락도 없었지만 그래도 가족이잖아요. 그런데 언니가 요구하는 금액이 너무 컸어요. 몇 천만 원 단위였거든요. 제가 가진 돈으로는 어림도 없는 금액이었죠. 준호한테 부탁해봐. 그애 변호사 돼서 돈 많이 번다며? 저는 깜짝 놀랐어요. 언니가 준호에 대해 알고 있다는 게 놀라웠거든요. 제가 쉽게 돈을 줄 수 없다고 하니 언니는 돌변했어요. 그럼 이제 와서 준호한테 다 말해야겠네. 자기 진짜 엄마가 누군지. 그 순간 정말 머리가 하얘졌어요. 언니, 그건 안 돼. 준호가 얼마나 충격받을지 생각해봐. 그건 내 걱정이고 나는 당장 돈이 필요해. 안 주면 다 말할 거야. 언니는 진짜로 준호에게 모든 걸 말하겠다고 협박했어요. 천륜을 끊을 수는 없다면서 자기가 진짜 엄마라는 걸 밝히겠다고 했죠. 저는 절망적이었어요. 준호가 이 사실을 알면 얼마나 충격받을까요? 지금까지 엄마라고 부르던 사람이 사실은 이모고 진짜 엄마는 따로 있다는 걸 알게 된다면. 시간을 줘. 조금씩이라도 도와줄 테니까 시간만 줘. 하지만 언니는 당장 돈을 주지 않으면 바로 준호에게 연락하겠다고 했어요.
결국 저는 언니에게 돈을 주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몇백만 원, 그 다음에는 더 많은 금액을. 언니는 한 번 돈을 받고 나니 더 자주 찾아왔어요. 이번에 또 급한 일이 생겨서, 애들 학비가 부족해서 온갖 핑계를 대며 계속 돈을 요구했어요. 거절하면 그럼 준호한테 연락해야겠네라는 말이 돌아왔죠. 저는 준호에게 도움을 청할 수도 없었어요. 왜 갑자기 큰 돈이 필요한지 설명할 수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가진 예금을 모두 털고 나중에는 대출까지 받아가며 언니에게 돈을 줬어요. 몇 달 사이에 제가 평생 모은 돈이 다 바닥났어요. 준호가 효도한다고 사준 집까지 담보로 잡혀야 할 판이었죠. 그러던 어느 날 준호가 저를 찾아왔어요. 평소와는 다른 심각한 표정이었어요. 엄마, 말씀드릴 게 있어요. 가슴이 쿵 내려앉았어요. 설마 언니가 벌써. 어떤 여자가 저한테 연락했어요. 자기가 제 진짜 엄마라고 하면서. 결국 언니가 직접 준호에게 연락한 거였어요. 제가 돈을 충분히 빠르게 주지 않는다고 판단했나 봐요. 준호는 처음에는 그 여자가 사기꾼인 줄 알았다고 했어요. 하지만 언니가 준호가 어렸을 때의 일들을 너무 자세히 알고 있어서 의심하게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엄마, 사실인가요? 저는 더 이상 숨길 수 없었어요. 결국 모든 걸 털어놨죠. 언니가 대학생 때 임신했던 일, 제가 그 아이를 제 아들로 키우기로 했던 일, 지난 삼십 년 동안 언니와는 거의 연락도 없이 혼자 준호를 키운 일. 준호는 말없이 제 이야기를 들었어요. 중간에 눈물을 글썽이기도 하고 분노로 주먹을 쥐기도 했죠. 모든 이야기를 듣고 난 준호가 한 말은 이거였어요. 엄마는 엄마예요. 저를 낳아주신 분이 누구든 저를 키워주신 분은 엄마니까요. 그리고 이어서 그 사람한테 얼마나 돈을 주셨어요? 앞으로는 한 푼도 주지 마세요. 저는 언니도 어려운 상황이니 조금은 도와줘야 하는 게 아니냐고 했지만 준호는 단호했어요. 엄마를 삼십 년 동안 혼자 두고 이제 와서 돈 때문에 협박하는 사람은 가족이 아니에요. 혈연관계가 전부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준호는 언니에게 직접 연락해서 더 이상 저에게 연락하지 말라고 했어요. 그리고 앞으로 어떤 형태로든 접촉하면 법적 조치를 취하겠다고 경고했다고 하더라고요. 그 후로 언니는 정말 연락을 끊었어요. 아마 준호가 변호사라는 걸 알고 겁이 났나 봐요. 준호는 저에게 더욱 잘해줬어요. 그동안 언니 때문에 힘들었을 저를 위로해주고 앞으로는 정말 편하게 살라고 했죠. 엄마, 저 때문에 평생 고생하셨잖아요. 그런데 그것도 모자라서 그런 일까지 당하시고 정말 미안해요. 아니라고 준호 때문에 고생한 게 아니라 준호 덕분에 행복했다고 말해줬어요. 정말 그런 마음이었거든요.
이제 저는 정말 행복하게 살고 있어요. 준호는 결혼도 했고 손자도 생겼어요. 며느리도 정말 착한 아이라 저를 친할머니처럼 대해줘요. 가끔 준호가 엄마 그때 저를 키우기로 결정하신 거 후회 안 하세요? 라고 물어보는데 저는 항상 똑같이 대답해요. 후회? 무슨 소리야? 너 덕분에 내 인생이 얼마나 행복했는데. 정말 그래요. 힘들었지만 준호를 키우는 게 제 인생의 가장 큰 기쁨이었어요. 언니는 어떻게 지내는지 모르겠어요. 가끔 궁금하기는 하지만 더 이상 연락할 생각은 없어요. 준호 말이 맞아요. 혈연관계가 전부가 아니죠. 진짜 가족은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에서 만들어지는 거니까요. 이 글을 읽어주신 분들께 감사드려요. 특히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이 있다면 포기하지 마세요. 힘들겠지만 사랑으로 키운 아이는 반드시 그 사랑을 알아볼 거예요. 그리고 가족의 의미에 대해서도 다시 생각해보게 됐으면 좋겠어요. 피는 물보다 진하다고 하지만 때로는 선택한 가족이 타고난 가족보다 더 소중할 수 있다는 걸 제 이야기를 통해 느끼셨으면 해요. 삼십여 년이 지난 지금 저는 제 선택을 전혀 후회하지 않아요. 오히려 그때 그런 결정을 한 제 자신이 자랑스러워요. 준호는 제가 낳지 않았지만 분명히 제 아들이에요. 그리고 앞으로도 영원히 그럴 거예요. 긴 글 읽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행복하세요.